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저녁에 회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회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모듬회인데요. 삼 종이라 그랬는데 어디가 뭔지 알아?
나?
어, 나도 몰라.
모르겠어.
물어볼걸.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많이 먹어.
아, 많이 먹겠습니다. 우리 술 안 먹.
아, 맞다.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알았어.
짠, 오늘도 고생했어요.
네. 잘 몰라. <laughs> 잘 몰라.
뭐부터 먹어볼까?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찍어 먹어봐.
여기다 찍어 먹어?
어마어마한 맛일 거야.
맛있다.
맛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해물 스키.
어, 스키다시.
스키다시. 와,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이거 둘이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닌데?
아, 이거 못 먹지.
막 술 쭉쭉 마셔야 될 것 같아.
그니까.
<laughs> 오늘도 고생했어요. 새우튀김.
새우가 좀 실하네, 그래도.
와, 진짜 괜찮다. 이것도 이거 기름장 찍어 먹어야 맛있어.
응. 맛있지?
아, 엄청 싱싱해. 여름에 오기 전에 우리 한 번 더 먹으러 오자.
그러니까.
맛있다.
여름에는 조금 약간 좀 그러니까.
맞아, 맞아. 수요일 퇴근하고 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할매국수라고 하는 데인데요. 물국수도 먹을 수 있고 비빔국수도 먹을 수 있나 봅니다. 면을 삶아서 바구니째 갖다 주시는데요. 이제 이걸로 물국수와 비빔국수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릇에 면을 담고 그다음에 열무하고 야채를 넣어서 비벼 먹으면 됩니다.
다섯 개 먹어.
음.
오늘은 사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아침 운동 나왔고요. 저를 지도해주시는 선생님입니다. <laughs>
날씨 엄청 좋다 지금.
그러니까 오늘 너무 따뜻하다. 조금 있으면 더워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네, 오늘은 모자도 커플 모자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싫어하려나?
아니, 이러는 건 안 되지.
이러는 건 어울리지 않겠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 홀인가요? 앞쪽이 조금 밀려 있어서 저희는 샌드위치를 좀 먹고 가겠습니다. Good shot! 오늘의 점심 메뉴는 소 곱창 전골입니다. 그늘집 분위기 내면서 막사 한잔 하겠습니다. 어, 벌써 군침 돌아. 짠.
짠. Good choice 진짜 정말.
진짜 맛있다.
그늘집 느낌 딱 나지 않아?
먹고 나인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그러니까.
곱창 전골이 뽀글뽀글 끓고 있습니다. 진짜 행복 뭐 별거 없네.
어?
행복 뭐 별거 없네. <laughs> 음, 맛있다. 오늘도 좋다. <laughs> 해줘서 고마워요. 점심 맛있게 먹고 기지재로 산책 나왔는데요. 어느새 나무들의 나뭇잎이 많이 푸르러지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 아니야? 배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래로. 아, 예쁘다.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요. 안쪽에 화덕이 있어가지고 안에서 직접 함박스테이크를 구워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계란 노른자에다가 간장을 섞어서 먹으면 된대요. 표고버섯을 와사비 양념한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아.
어, 이거 좋을 것 같아. 이건 카레고요.
얘는 크림.
크림입니다. 다 구워진 고기 한 덩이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함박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고기를 여기 찍어 먹었어?
응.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먹어봐.
이거?
찍어서 보자. 찍어보자.
카레랑?
음, 카레 되게 맛있다. 두 번째 고기가 왔습니다. 오, 진짜 맛있는데요? 이걸 크림소스 찍어 먹어볼게. 음, 크림 엄청 진하네. 음, 맛있다. 배고팠구나. 밥 잘 먹네 진짜. 배는 진짜 불러졌는데요. 함박스테이크를 또 이 버거에 먹으면 또 맛있다 그래가지고 치즈 추가해서 버거를 하나 더 주문했습니다. 음!
어때? 햄 버거 같아?
음, 음.
수제 버거? 그럴 것 같아.
진짜 진짜 맛있는 와퍼 같아, 와퍼. 맥주 먹어야 될 맛이야. 오늘은 사월 십칠일 목요일인데요. 이제 진짜 따뜻한 바람이 불어요. 여기는 병원 옆들인데 이렇게 민들레도 자라나고 이름 모를 이런 들꽃들도 피고 있습니다. 저는 점심시간에 연습장에 다녀오려고 또 나왔습니다. 금요일 저녁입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모토이시라고 하는 야키니쿠를 먹는 곳이래요. 가게 안은 진짜 일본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먼저 사케를 한 병 시켰습니다.
와, 근데 순두부찌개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짠.
멋지다. 멋진 맛이다. 나 완샷 했어.
음, 좋은데?
어, 어. 되게 부드럽지?
음, 부드러워. 맛있다.
십사 점 오 도면 거의 진짜 소주랑 맞먹거든? 근데, 어, 되게 왜 소주 먹는 느낌이 아니야.
부드럽지?
오,
주문한 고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와규 모듬 세트인데요. 고기가 되게 좋네요. 되게 일본 같다. 얼마 전에 파 우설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여기서 먹게 됐네요. 잘 구워진 고기에다가 이 마늘하고 청양고추 소스를 조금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으면 맛있다고 했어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굉장히 잘 어울린다.
어, 소스 되게 좋다.
아, 좋다. 피로가 풀리는 맛인데요? 음, 너무 맛있어. 천천히 구워서 먹을 수 있는데 일본 부럽지 않습니다. 저 오늘 여기 되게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굽고 있는 고기는 우설입니다. 파 무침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는 거예요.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음. 준비됐어?
응.
준비됐나요? 아,
음.
맛있지?
음.
수요일 진료를 마치고 점심을 먹는데요. 제주도에 온 것처럼 유채꽃밭 옆에서 야외 식사하겠습니다. <laughs> 봄의 별미죠. 두릅나물 어머니께서 가져다 주셨고요. 돈가스 생뚱맞죠?
어, 생뚱맞은 돈가스. 근데
원래 여기가 아카시아 꽃밭인데 이 산 주인이 땅을 팔았다고 하더니 유채꽃밭이 돼버렸네요. 봄에는 유채꽃도 예쁘긴 한데 아카시아 꽃밭이 사라진 건 너무 많이 아쉽습니다. 음,
두릅 뭐, 좀 된가 봐.
왜 이렇게 딱딱하게 됐죠?
물을 좀 들였나 봐. 이러다 이제 갑자기 여름이 될 것 같아.
두릅. 밖에서 밥을 먹으니까 소풍 나온 것 같고 좋네요.
네. 나뭇잎들이 지금 연두색인데 갑자기 초록색 되잖아, 그지?
맞아. 이번 주만 지나면 초록색 될걸?
음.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자매님도 함께 갑니다. 음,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백화점 줄 웨이팅 중입니다.
오픈.
그래도 순위권이라서 일찍 볼일을 보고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사십 분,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렸고요. 이제 뭔가 불이 켜지고 백화점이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픈은 왜 하시나요?
왜 오픈하면 반지 사, 까르띠에 반지 사러.
와, 까르띠에 반지 사기가 이렇게 힘든 거였군요. 여기는 지금 백화점 웨이팅 현장입니다. 여기 지하 일 층 고터에 사온 건데 크루아상이 매우 매우 맛있습니다. 일월 일인가요? 앉아서 크로와상이랑 커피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오픈런으로 이 등으로 들어와가지고 까르띠에 웨딩 링을 샀습니다.
응, 보내줘야겠다, 걔한테.
예쁘네. 오늘은 여기서 탕진잼인가요?
탕진을 하고 있어요.
결혼 준비를 지금 <laughs> 탕진잼입니다.
빙자
저희는 샤넬에도 와가지고 아 저는 이 백이 너무 예뻐서 사고 싶었는데 구경하기도 어렵네요.
이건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매님의 위시템 클래식 백 하나 또 클리어하고 그런데요, 여기에서 저희 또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네.
아니 강남 신세계에서 제 구독자님을 만나다니.
구독자님을 만나다.
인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laughs>
구독자 수에 비해서 아시는 분들이 되게 어디 가는 만나는 게 신기해.
그러니까 어디 가나 있네요. <laughs> 저 이렇게 너무 유명해지면 어떡하죠?
진짜. <laughs> 언니 유명해지면 좋겠다.
<laughs> 아니야, 부담되잖아.
<laughs>
이게 스카프도 하고 좀 예쁘게 하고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괜찮나요, 저 오늘?
음, 오늘 예쁜데 잘 안 담기네.
<laughs> 백화점 쇼핑을 마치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토레라고 하는 이탈리아 레스토랑이에요. 낮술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버스 타고 오면 또 이런 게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아, 나 근데 영상이 좀 잘 안 맞는 거, 안 받는 것 같아. 실물은 이거보다 좀 낫지 않아?
어, 실물은 이거보다 좀 더 나은데.
<laughs> 실물이 이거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인사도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
<laughs> 오늘 서울에 온 목적은 다 달성하셨나요?
네네, 달성했습니다. 와인 마시니까 유럽 여행 온
아, 여기 지금 저희 오늘 완전 유럽 느낌이에요. 아침에 크로와상 먹고 점심에 파스타 나시안 먹고 식전빵도 주고 좋네요. 오랜만에 서울 나들이 오니까 좋네요.
그치.
음식이 나왔는데요. 뽀모도로, 이거 뭐였어?
프라타 포모도로.
부라타 뽀로, 뽀모도로?
음.
부라타 포모도로. 이렇게 발음도 안 돼서 유튜브 못 하겠는데요. <laughs> 버섯 리조또가 나왔습니다.
원래 둘,
지금은 뭔가 과보기. 둘이 너무 잘 놀았으니까.
둘이 너무 잘 놀고 둘이 보낸 시간이 많아서 근데 가끔은 둘이 막 그치 그런 시간을 더 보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또 이제 어, <laughs> 그래도 각각의 또 연애도 연애 사업도 있으니까 그치?
어. 안 돼. 그러다 둘이 둘 다 처녀 귀신데.
그래서 오랜만에 같이 또 이런 시간을 가지니 좋네요. <laughs>
<laughs> 언니 결혼할 텐데 왜 나 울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치즈 이거 엄청 진하다.
맞아.
잠깐 서울 공기 쐬고 이제 다시 전주로 돌아갑니다.
병원 뒤뜰을 엄마 아빠가 오셔가지고 싹 정리를 하시고 철쭉나무를 심어주셨거든요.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네요. 여기에도 피고 여기에도 피고, 그리고 저 위에는 엄마가 또 머위나물이라 그러죠. 그걸 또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laughs> 나물도 자라나고 있습니다. 와, 여기에는 꽃나무가 더 많이 피었어요. 엄마 아빠의 미니 텃밭인데요. 상추가 꽤 많이 자랐어요. 다음 주 정도까지 크면 뜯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월요일 저녁인데요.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너무너무 환한데요. 오랜만에 퇴근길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찍 퇴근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저녁에, 어, 일정이 없어서 언니 만나서 와인바에 한번 가볼 거예요. 아니, 귀여운 고양이가 나타나서 도망도 안 가고 왜 이렇게 예쁘게 앉아있지? <laughs> 근데 먹을 게 없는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걸어서 아파테이아라고 하는 와인바에 왔습니다. 너무 걸어와서 더, 더워서 일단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되게 쌀
오늘의 샴페인은요, 로랑페리의 로제 샴페인인데요. 어우, 너무 맛있게 익었는데요.
맛있겠지. 이게 우리가 스페인에서 그날 마시려고 산 건데 못 먹어가지고 그냥 어,
그래, 맞아. 못 먹어서. 맞다, 맞다. 마트에서 샀지. 로랑페리에가 향도 되게 좋고 너무 좋아요.
어, 진짜 너무 좋아요. 응.
뭔가 예쁜 기념일에 로제 샴페인 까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세점이 많아. 음. 그리고 여름엔 로제가 또 어울리.
그지, 그지. 샴페인 추천드립니다. 화요일 저녁 퇴근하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장수 하늘소라고 하는 가게인데요. 저희는 왕갈비탕과 육사시미를 시켰습니다. 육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어제 술 한잔 했으니까 오늘은 술 없이 고기만. 음, 맛있다. 그리고 왕갈비탕도 나왔습니다. 많이 드세요. 몸보신하세요.
네.
아, 아래로만 찍겠습니다, 오늘은.
네.
이렇게 커다란 왕갈비가 두 개나 들어있네요. 왕갈비.
저녁 먹고 쌍화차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는 휴엔 가담이라고 하는 전통 찻집인데요. 여기 또 쌍화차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쌍화차를 시키면 이렇게 가래떡구이가 나오나 봅니다. 쌍화차 안에는 이렇게 많은 견과류들이 들어있답니다. 아, 뜨거워. 정말 양맛이지. 이건 가래떡구이인데요. 구워진 떡을 조청에 찍어 먹는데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꿀떡. 음. 안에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평균 연령 육십 이상.
육십. <laughs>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아침 운동 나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런지 일찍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조금 열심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Good! Nice 버디! 우! Nice!
저게 뭐야? Good shot.
와, 오늘 되게, 되게 느낌 좋은데?
좋다. 수요일 아침 운동을 마치고 오늘은 중국집에 왔습니다. 짜장면에 탕수육 먹고 가겠습니다. 운동 마치고 난 다음에는 또 술 한잔 해야죠. 오늘은 좀 그래도 선방한 것 같아요.
어, 잘했어.
그쵸?
어.
<laughs> 술이 너무 단데? 아, 안주로 탕수육 하나 나오면 어떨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안 밀려서 너무 좋았어.
난 오히려 저번 주보다 오늘 날씨가 훨씬 나은데?
응.
뭐 해가 없잖아, 햇볕이.
응. 맞아. 그 아침에 나갈 때는 되게 선선하게 시작해가지고 나올 때쯤에 날씨가 좀 더워졌잖아.
어, 그치.
응.
볕이 없으니까 그늘 들어가면 바람이 시원하잖아.
맞아. 짜장면에 소맥 되게 잘 어울린다.
<laughs> 그래?
좋아, 좋아.